오늘은 과목별 공부 방법에 대해 알려주기로 했지?
<laughs> 나도 정말 궁금했는데 잘 됐다.
좋아. 재능아, 슬기야. 과목별 학습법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니?
글쎄.
바로 커뮤니케이션이야. 커뮤니케이션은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로 이루어지는데, 과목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해당 과목과 관련된 내용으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해야 하며, 그것이 시험 성적으로 그대로 반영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해둬.
다빈치, 국어 공부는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 같아.
맞아. 요즘엔 국어가 단순한 과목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맞았어. 국어는 단순한 과목이 아니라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문법, 문학 등 그리 쉽지 않은 6가지 분야가 모여서 한 과목을 이루고 있지. 그래서 체계적인 공부가 필요한 거야. 그럼 지금부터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초급일 때는 말하기를 잘해야 해. 집에서 식구들과 식사를 할 때, 학교에서 학급 회의나 토론을 할 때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이 좋은데, 말하기 능력이 향상되면 자신감도 생기게 돼. 그리고 듣기를 잘해야 하는데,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는 마음을 열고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며, 듣고 난 후 요약해서 다시 상대방에게 전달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아. 국어를 잘하려면 읽기를 잘해야 하는데, 글을 읽을 때는 글자를 보고 소리만 내서는 안 되고 서술어나 조사 하나까지 제대로 정확하게 읽는 습관이 필요해. 읽기를 잘하면 독서에 흥미가 생기기 마련이야.
말하기, 듣기, 읽기? 그럼 그 다음은 쓰기도 잘해야 하지 않을까?
물론이지. 쓰기의 핵심은 생각인데, 평소에 생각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학생은 쓰기를 그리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
그럼 생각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대상에 대해 왜? 라는 의문을 가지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중급자의 국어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겠니?
우선 어휘력을 길러야 해. 한자를 많이 알면 어휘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는데, 특히나 사회와 과학의 경우는 한자의 뜻만 알아도 쉽게 이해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사전 찾는 연습이나 퀴즈로 단어 맞추기 등을 하면 도움이 되겠지?
그거 좋은 방법이네.
그리고 다양한 공부 자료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야.
국어 공부를 할 때는 잘 정리된 교과서와 노트, 참고서와 문제집, 기출문제, 선생님이 주신 프린트물 등을 잘 활용해야 하는데 시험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도 이런 것들은 중요하다고.
가지고 있는 여러 자료를 소중히 다뤄야겠는걸?
또한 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글을 분석하고 정리하는 능력을 키워야 해. 어떤 글이든지 읽고 나서 그 내용을 체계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중요한데, 중심 문장의 핵심 단어를 활용하여 전체 글을 한두 줄로 요약해보면 도움이 될 거야.
다빈치, 그럼 고급자들의 국어 공부법은 어때?
글의 종류와 특성을 알고 공부를 해야 해. 설명문은 글의 전개 방식 이해, 논설문은 글의 짜임 이해, 시는 시인의 심상과 함축적 의미 이해, 소설은 글의 분위기 파악과 구성요소 이해가 중요하다고. 그리고 중요한 시와 고문은 암기를 해야 해.
국어도 암기가 중요하구나.
물론이지. 외운 것과 외우지 않은 것은 감상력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어. 특히 고전문학이나 시조에 나오는 단어나 표현은 외국어와 같다고 생각하고 외우는 것이 훨씬 좋아. 마지막으로 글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 것이 중요해. 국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글이 문제의 대상이 될 수 있는데 처음 보는 새로운 지문이라도 익숙하게 느껴지면 좋으니까 말이지.
다빈치, 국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영어 공부법도 궁금한데?
좋아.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문법, 문학 등 6가지 분야가 모여서 한 과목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에 한 가지 환경이라는 요소가 추가되기 때문에 국어보다 몇 배는 더 어려운 거야.
결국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환경을 스스로 많이 만드는 것만이 영어를 정복하는 비결이라는 말이네.
빙고! 먼저 초급부터 알아보자. 영어 공부는 우선 재미있게 시작해야 해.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심과 흥미를 갖는 것인데, 관심과 흥미를 유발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노래, 춤, 만화, 영화, 게임, 놀이, 역할극, chant 등을 들 수 있어. 그리고 영어는 오랜 시간 꾸준히 반복 연습해야 하는데 집에서는 가족, 학교와 학원에서는 친구와 선생님, 식당에서는 점원, 야외에서는 사람들 등 다양한 상황에 맞는 적절한 표현을 연습하는 방법이 있어.
영어를 잘하기 위해 듣기와 읽기는 복습이 중요하다고 들었어.
맞아. 듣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는 빈칸 채워넣기, 전체 문장 받아쓰기, 상황별 대화 듣기, 전체 듣고 내용을 요약하기 등이 있고, 읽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는 단어 외우기, 숙어 익히기, 구와 절 속의 문법 이해하기, 인문사회과학 분야의 교과서와 동화책, 만화책 읽고 파악하기, 문학서적, 신문, 잡지 등 다양한 매체 소화하기 등이 있어. 반면에 말하기와 쓰기는 예습이 중요해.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는 단어의 느낌을 이해하기, 상황에 적절한 표현 알기, 억양 익히기, 간단한 대화, 일상사건 이야기하기, 의견 말하기, 토론하기, 프리젠테이션, 연설하기 등이 있고, 쓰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는 베껴쓰기, 단어 받아쓰기, 간단한 문장 만들기, 일기와 감상문 쓰기, 비평문과 논술 글쓰기 등이 있어. 이번에는 중급자의 영어 공부에 대해 알아보자.
그런데 다빈치, 질문이 있어. 문법은 언제 배우는 게 좋을까?
문법은 어느 정도 영어 사용 능력이 있을 때 배워야 해. 문법은 나무의 줄기와 같아서 영어 실력을 튼튼하게 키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어 사용 능력이 있을 때 배워야 효과가 커.
그런데 영어도 국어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필수 문장은 암기하는 것이 좋을까?
물론이지. 영어에는 단어와 숙어, 문법, 생활회화와 관련하여 자주 예로 드는 중요한 문장들이 있는데, 교과서의 종류에 상관없이 많이 사용되는 이런 문장들은 암기를 해두는 게 좋아. 마지막으로 영어를 잘하려면 독해를 잘해야 하는데, 영어 독해는 문장 내에서 문법과 어휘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아는 것이라 할 수 있어. 영어 독해를 할 때는 단어에 치중해 해석하지 말고 몇 개의 단어를 하나의 의미 단위로 잘라서 해석하는 것이 좋아. 고급자의 영어 공부 방법은 잘 알아두었겠지? 그럼 계속해서 고급자의 영어 공부법에 대해 설명해 줄게.
오호, 좋았어.
글과 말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해. 단어는 어원을 이용하고 품사를 이해하며 상황과 느낌을 고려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고, 구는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는 것이 중요하며, 절은 동사 찾기가 핵심이야.
그런데 다빈치, 회화를 잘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회화를 잘하려면 자신만의 회화 테이프를 만들어야 해. 평상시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말이나 문장을 메모해서 이 말들 중에서 가장 쉽고 편한 문장을 10문장 정도 뽑아서 영어 문장으로 바꾼 후 자주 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어. 또한 어휘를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한데 발음과 문법보다는 어휘를 많이 아는 것이 좋아.
어휘를 모르면 생각을 표현할 길이 없지만 일단 어휘만 좀 알면 문법은 다소 틀려도 의사소통에는 큰 문제가 없게 되지. 학과 과목 중 수학은 어떠니?
수학은 공식이나 법칙을 공부하지 않았으면 더 이상 공부하기 힘들어지는 경향이 있어.
잘 알고 있구나. 수학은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올리듯이 어릴 때부터 기초를 튼튼히 하여 차근차근 해나가야 해.
왜?
그 이유는 수학은 고리학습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앞 과정에 대한 이해 없이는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 수 없기 때문이지. 그럼 본격적으로 수학 공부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 우선 초급자의 경우 수학을 공부하는 순서를 알아야 해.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정수의 사칙연산, 초등학교 6학년까지는 분수의 사칙연산, 중학교 때는 방정식을 완벽하게 소화해야 고등학교 때 함수와 미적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수학은 빨리 푸는 게 그렇게 중요해?
맞아. 수학은 정확성보다는 빠르기를 강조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평소에 문제를 풀 때 연습을 실전처럼 초시계 등을 이용해서 시간을 체크하면서 푸는 습관을 들여야 시험장에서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어.
결국 수학의 생명은 스피드란 말이구나.
그렇다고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수학을 잘하려면 기호의 의미를 명확하게 알아야 해. 예를 들면 플러스는 커진다, 마이너스는 작아진다, 곱하기는 같은 수의 커짐, 나누기는 같은 수의 작아짐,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수 등 등식의 성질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겠지. 또한 수학과 관련된 독서를 하는 것도 중요해.
맞아. 난 저번에 수학과 관련된 책을 읽었는데 수학이 재미있고 과학적인 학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그래. 심지어 관심과 흥미를 보이지 않던 학생도 한번 해보려는 마음이 생기기도 해. 중급자의 수학 공부는 개념과 원리를 이해하는 게 우선이야. 수학 시험은 창의력과 사고력을 측정하기 위한 것인데 개념과 원리를 이해해야 실전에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응용할 수 있거든.
그런데 다양한 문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는 이유는 뭐야?
그건 수학은 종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한 과목인데 생각을 많이 해야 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야. 또한 문장제 문제에 익숙해져야 하는데 문장제 문제는 수식을 말로 설명해보기, 그림으로 바꾸어 보기, 문장을 의미 단위로 끊어서 읽기, 단순화하기, 규칙성 찾기, 표로 만들어 보기 등의 방법으로 풀어보는 게 도움이 될 거야.
고급자는 수학의 도구를 잘 구사할 줄 알아야 해. 수학에는 그림 언어와 수식 언어라는 두 가지 언어가 있는데, 그래프와 방정식 등 수학의 도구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수학을 잘할 수 있다고. 그리고 수학 문제를 해석하는 기본 원칙을 잘 알아두어야 해.
기본 원칙이라면 어떤 것을 말하는 거야?
수학적인 개념을 잘 알아야 하고, 문제를 잘 읽어야 하며, 문제의 의미를 잘 해석해야 한다는 말이야. 이런 기본 원칙을 지켜야 수학 문제를 정복할 수 있을 거야. 또 지금보다 수학 실력을 한 차원 더 높이고 싶다면 주어진 것과 구하는 것을 알아야 해. 수학에서 주어진 것은 출발점이고 구하는 것은 도착점을 말하는 거야.
다빈치,